갑신월에는 천간으로는 편관이 왔는데요. 을사년 을목 정관이 있어서 관살혼잡이 되는 모습입니다. 내가 해야 할 일도 많아지고 거기에 따른 책임감이나 압박감이 따를 수 있는 한 달입니다. 편관은 어려움, 힘든 일, 스트레스도 되는데 갑신월 갑목이 절지에 약한 기운이고 지지로 식신이 들어와서 힘든 일, 어려움이 해결이 되는 모습입니다. 갑신월 지지로 식신이 왔는데 을사년 사화 편인이 있어서 사신, 합, 형, 파의 모습입니다. 식신과 편인이 묶여서 힘든 일이 해결은 되지만 답답하게 해결이 되는 모습입니다. 이번 달 무토일간 분들이 편관도 들어오고 십이운성적으로도 병지의 기운이라서 지병이 있거나 고령이신 분들은 특히 건강에 신경을 써주시고요.